아, 국민 여러분, 요즘 우리 정치권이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특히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사법처리 문제를 둘러싸고 굉장히 공론이 갈려 있습니다. 또 더욱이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 단식이 결국 또 사법 리스크를 모면하기 위한 것이 아니냐 하는 이런 말도 나오고, 또 그런 가운데서도 이재명 대표는 최근에 두 차례에 걸쳐서 검찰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 그 조사와 관련해서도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수사가 진행된 지가 벌써 딱 오늘로 만 이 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날 국회 소통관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른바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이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 직후부터 검찰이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수사를 시작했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뭐 수사를 설사 제대로 안 했다 하는 것은 같은 편이니까 안 했다 하더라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서, 즉 작년 오월 십일 들어서고서도 벌써 일 년 오 개월이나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런데도 아직 이재명 씨에 대해서 구속을 하니 마니 하는 그런 말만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씨는요, 구속되고도 남을 범죄 사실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대장동 게이트, 김만배 일당에게 무려 팔천오백억 원의 특혜 이익을 안겨준 사상 최대 고대로 한다 하더라도 배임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는 사백이십팔억 원, 즉 천화동인 일 호 이익의 반을 이재명 대표 몫으로, 즉 그분 몫으로 했다는 게 정영학 녹취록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남욱이가 법정에서 그런 진술도 했습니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구속되고도 남습니다. 그 다음에 백현동 사건은 어떻느냐? 그, 그, 저도 가봤는데, 그 산 기슭이 돼서 도저히 집을 지을 수 없는 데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토지 형질 변경 사 단계까지 해가지고 그걸 집을 짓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무려 삼천억 원의 이익을 챙겼습니다. 근데 그 허가를 누가 해주느냐? 김인섭이라고 하는, 즉 이재명 대표 성남시장 선거본부장 하던 김인섭 씨가 그 개발회사에 저 이사로 들어가가지고 그 로비 해가지고 결국은 그 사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거 근데 이와 관련해서 상식적으로 도저히 집을 지을 수 없는 곳에 허가를 해가지고 집을 지었으니까 왜 그래야 되느냐, 왜 그렇게 해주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말했냐, 국토부의 협박 때문에 그랬다. 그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그럼 그것만 하더라도 딴 거 같으면요 구속 몇 분 됩니다. 그 다음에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 그것도 명백하게 구속 사유가 되고, 그리고 또 법카 사건, 법인카드, 이미 그 이재명 씨 부인이 사과도 한 일 아닙니까? 그리고 그 때문에 또 자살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 외 여러 가지로 이재명 씨는 구속되고도 남을 일인데 아직도 구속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러겠습니까? 왜 이재명 씨는 구속되고도 남을 사건들이 여러 개나 되는데도 아직도 구속되지 않고 있을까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 검찰이 무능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까? 아니면 대한민국 검찰이 이재명 씨를 구속할 의지가 없기 때문일까요? 저는요, 구속될 의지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제가 무슨 개인적으로 수사해가지고 알아낸 게 아니고 검찰이 다 이미 밝힌 겁니다. 구속영장 청구하면 됩니다. 지금요, 검찰은요, 또 뭐 이분의 내주쯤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거다 그러는데 이재명 씨가 그랬잖아요. 국회 열리기 전에 저, 그 열리기 전이 팔월 말입니다. 그때 구속영장 신청하라고. 그때 왜 안 했습니까? 검찰이 그때 준비가 안 돼서 그렇습니까? 일 년 반 동안 조사하고도 이재명 씨 구속 사유를 적시할 수 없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뭐라 그러냐? 굳이 국회가 열렸을 때 이재명 씨 말하자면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민주당을 분열시키기 위한 정치적인 공작이다. 이런 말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 아닙니까? 무슨 말이냐? 대한민국 검찰이 정말로 이재명 씨를 구속해서 사법 처리할 의지가 있었다면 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이재명 씨에 대해서 구속하지 않는 것은 대한민국 검찰이 구속하지 하려는 의지가 없기 때문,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왜 그러면 대한민국 검찰은 이재명 씨를 구속할 의지가 없을까? 이거는 다음에 혹 제가 기회가 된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 여러분, 이처럼요, 말하면 뭐 야당 대표든 아니든 일 년 반 이상 이 정부가 들어서고도, 그래도 정부 다 계산하면 이 년 동안 맨날 이재명 씨 뭐 조사한다, 수사한다, 안 한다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어떤, 왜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 구속할 의지가 없는, 이게 전부요 특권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권 카르텔이. 얼핏 보면 여당은 야당을 잡아먹을 듯이 설치고 야당 또한 여당을 잡아먹을 듯이 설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거는 전부 다 쇼입니다. 말하면 적대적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무자비하게 말하면 공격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무자비한 공격을 통해서 상호 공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그래서 이 특권 카르텔을 깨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범법 사실들이 제대로 밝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 이처럼 대한민국 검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함으로써 계속 야당 대표 소환하라, 뭐 수사한다 이렇게 하니까 나라가 어떻게 돼, 나라 정치가 어떻게 되냐. 좀 좋게 말하면은 난장판이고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개판이 되고, 그리고 엄청난 사회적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지지자 입장에서는 볼 때는 일 년 반이 넘도록 수사하고도 제대로 구속할 만한 사유를 찾아내지 못했다면 이재명 대표가 죄가 없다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아니, 검찰이 말이죠. 그렇게나 이재명 대표를 어, 어, 저 불러다가 뭐 수사하는 것 같은데도 아직도 구속할 만한 사유도 하나 찾아 못했, 찾아내지 못했다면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 이재명 대표가 범죄 사실이 없는데도 윤석열 정권이 그리고 그 앞잡이인 검찰이 정치 탄압을, 정치 보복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광화문에서 말하자면 뭐 말도 되지 않은 소리지만 뭐 탄핵 운운하면서 지금 반정부 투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반정부 투쟁 하는 사람들도 아니 집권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물러가라 하고 탄핵하겠다 하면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나 그 책임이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게만 있다고 보면 안 됩니다. 윤석열 정부에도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도.
그 야당 대표에 대해서 일 년 반이 넘도록 어? 제대로 된 구속 사유도 하나 못 찾아내면서 계속 수사한다고 하니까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민주당 지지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정치 탄압으로 볼 만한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언제라도 세상에 뭐가 잘못됐을 때는 남 탓만 할 것이 아니라 자기 탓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현상에 대해서 진영으로 나누어 가지고 말하자면 이 보수 진영에서는 모든 잘못을 진보도 아니지만 야당 탓으로 돌리고, 또 야당 쪽에서는 모든 것을 전부 다 보수 진영 쪽으로 탓으로 돌리고, 이렇게 하면요, 문제는 해결되지 않으면서 나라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끝으로 우리가 이 바른 판단을 해야 되는데, 바른 판단을 하려고 그러면 진영 논리, 편가르기 논리에 사로잡혀서 내 쪽은 무조건 옳고 너 쪽은 무조건 나쁘다, 이런 사고 방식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됩니다. 끝으로 결국 저는 이재명 씨는요, 제가 볼 때도 정말 엄중한 처벌을 받을 범죄 사실들을 엄청나게 많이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구속되지 않고 있는데 결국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국민입니다. 국민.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국민이. 저는 그래서 국민이 이재명 구속하라고만 외칠 것이 아니라 이재명이가 엄청나게 죄를 많이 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속하지 않는 대한민국 검찰을 호되게 저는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게 해결됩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 지지자들은 대한민국 검찰이 윤석열 정부 편이라고 해서 무조건 검찰이 아무리 잘못해도 비난 안 하고 맨날 이재명을 욕하고, 또 이재명 지지자들은 이재명 씨 잘못에 대해서는 눈 딱 감고 윤석열 정부만 공격하고, 이렇게 하면 나라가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 점에서 거듭 말씀드리는데 국민이 깨어나야 되고, 이재명 대표 구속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대표를 제대로 구속하지 못하는 대한민국 검찰의 무능이든가 아니면 고의를 엄중하게 비판해야 이 문제가 제대로 해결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치면 안 돼.
자, 이야기 감사합니다.